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원장입니다. 오늘은 원장의 권리분석 시간으로 찾아왔습니다. 오늘같이 분석해볼 물건은 안산시 단원구 와동에 나와 있는 물건인데요. 이 물건 토지가 팔십이 평, 건물 면적 무려 백칠십사 평, 그리고 건물 감정 가격이 십일억 칠천만 원인데 현재 사억까지 떨어졌습니다. 이 건물에는 총 열 세대가 살고 있는데요. 제가 강의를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이런 다가구 건물의 권리 분석을 하는데 어려움을 많이 느끼시는 것 같더라고요. 심지어 경매 정보지에서 제공하는 내용이 가끔은 틀린 경우도 있어서 여러분들이 권리 분석하는데 더 문제가 될 수도 있는데요. 오늘 물건도 역시 정보지에서 제공하는 분석 내용이 여러분을 더 어렵게 하는 경우입니다. 제가 이 물건을 여러분과 같이 권리 분석함으로써 다가구 물건에 입찰할 때 권리 분석을 잘 하실 수 있는 역량을 가지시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 전에 여러분께 홍보 하나 하고 가겠습니다. 제가 경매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것은 다 알고 계시죠? 이번에 저희 경매학원에서 열정이 있으신 구독자님들을 대상으로 경매 기초반을 무료로 수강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 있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전화를 주시면 친절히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물건의 기본 내역을 알아볼까요? 사건 번호는 이공이삼 타경 육공이구팔 부동산 강제경매 사건입니다. 강제경매라는 말 염두에 두시고요. 주소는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와동 칠백육십오 다시 십일 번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도에서 위치를 살펴보면 바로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덕인초등학교 북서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 주위는 다가구 주택과 근생시설 등이 혼재한 그런 지역입니다. 건물은 지층과 지상 삼 층으로 이루어진 건물인데 지층엔 주택 네 가구, 일 층엔 주택 세 가구, 이 층에 주택 두 가구, 삼 층에 한 가구로 이용 중인 건물입니다. 총 열 가구가 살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토지 면적이 팔십일 점 오 평입니다. 꽤 면적이 커요. 보존 등기는 천구백구십팔 년에 되었고요. 감정평가 현황을 보면 토지의 가격만 팔억 육천만 원이 넘는 건물입니다. 서울 아파트 한 채 가격도 안 되는 돈을 가지고 이런 건물을 살 수 있다면 완전 대박이겠죠. 입찰기일은 이십사 년 시월 삼십일, 최저가는 사억 이백칠십오만 천원이 되겠습니다. 입찰을 하시려면 우선 권리 분석을 통해 이 물건을 낙찰한 후에 낙찰자가 인수할 만한 사항이 있는지 점검을 해봐야 되는데요. 경매를 배우신 분들도 이렇게 세입자가 많은 물건의 권리 분석에 대해서는 정말 어려움을 많이 느끼시는 것 같아요. 원리만 알면 간단합니다. 그럼 권리 분석을 위해 임차인 현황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경매 정보지를 보시면 임차인 현황이 대부분 대항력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증금 합계가 삼억 오천이백만 원에 월세 합계 이십오만 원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보시면 분명히 임차인들은 대항력이 있고 배당받지 못할 경우에 낙찰자에게 인수된다고 나와 있는데요. 이 내용이 정확한 사실인지에 대해 잠시 후에 한번 따져보기로 하고요. 우선 등기부 등본을 보면서 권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와 건물의 등기부 등본을 보면 이천육 년 시월 십일 대한주택공사의 전세권이 말소 기준 권리라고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정보지에서도 소멸 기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세입자들 전입일자는 빨라도 이천십일 년이므로 전세권 설정일자보다 다 늦고, 전세권이 말소 기준 권리가 된다면 전세권을 포함한 모든 세입자의 대항력은 상실된다는 말이 됩니다. 정말 이상하죠? 같은 정보지인데 등기부 권리상 임차인은 대항력을 상실하는 것으로 나오고 낙찰자에게 인수되는 임차인이 없는 것인데 임차인 현황에는 전부 다 대항력이 있다고 나옵니다. 자, 이럴 경우 초보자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러면 정보지에 의존해서 권리를 분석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혼란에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정확한 권리 분석을 하기 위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선은 등기부 등본을 보면서 제일 먼저 설정된 권리인 전세권이 정말 말소 기준 권리가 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따져봐야 됩니다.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지만 전세권이 말소 기준 권리가 될 수 있는 경우는 첫 번째로 전세권이 최선순위 설정되어 있으면서 경매 신청을 했을 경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다른 경매 신청이 들어왔을 때 최선순위 설정되어 있으면서 배당 요구를 했을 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기본적으로 담보물권으로 말소 기준 권리로 사용되기 위해선 전세권이 물건 전체에 대해 설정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즉 일부분에 설정이 되어 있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물건의 사건 번호를 보시면 이공이삼 타경 육공이구팔 강제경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아까 염두에 두시라고 했죠. 그리고 중복경매가 들어왔다는 내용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전세권이나 근저당에 의해 경매 신청이 되었다는 말은 아니니까 첫 번째, 전세권에 의한 경매 신청에 의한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물건 접수 송달 내역을 보더라도 전세권이 배당 요구를 했거나 채권 계산서를 제출했다는 말은 없습니다. 그러면 역시 두 번째, 전세권이 배당 요구를 하고 최선순위에 된다는 사항에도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물건 전체에 대해 전세권이 설정되어 있어야 한다고 했는데 여기 등기부 등본을 보시면 건물 전체의 일부분인 삼백일 호에 대해서만 전세권이 설정되어 있으므로 전체 건물에 대한 담보물권으로 쓰일 수 없고 말소 기준 권리가 될 수도 없는 것입니다. 즉 전세권이 위에 세 가지 요건에 의해 말소 기준 권리가 될 수 없고, 설사 전세권이 경매 신청을 했거나 배당 요구를 했다 하더라도 건물 전체에 대해 설정된 권리가 아니므로 말소 기준 권리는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그러므로 경매 정보지에 이천육 년 시월 십일일 전세권이 소멸 기준인 말소 기준 권리라 한 것은 정말 잘못된 것이고요. 진짜 말소 기준 권리는 아래 보시면 이십이 년 사월 이십오일 단원구청의 압류가 진정한 말소 기준 권리가 되는 것입니다. 이해하셨죠? 그러므로 이십이 년 사월 이십오일보다 전입이 빠른 세입자들의 보증금은 배당으로 찾아가지 못할 때 그 차액은 낙찰자가 인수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하면 이해가 확실하게 되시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정보지 내용이 틀린 게 있습니다. 정보지 내용에 의하면 임차인들의 보증금의 합계를 삼억 오천이백만 원이라고 했는데, 이렇게 했을 경우 입찰자가 삼억 오천이백 이상으로 쓰시면 임차인들은 보증금을 모두 배당으로 찾아가므로 낙찰자에게 인수되는 권리는 없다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건 잘못된 정보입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의 보증금 합계를 보면 금액은 오억 팔천이백만 원입니다. 그러므로 이번 차수에 여러분이 최저가로 낙찰을 받더라도 일억 팔천 이상의 금액을 인수해야 한다는 사항을 꼭 명심하고요. 낙찰을 꼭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는 분이라면 최저가나 오억 팔천이백 이상 쓰나 차이가 없다는 점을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매각 물건 명세서의 최선순위 설정일이 말소 기준 권리가 되는 권리들이 왔을 때 말소 기준 권리가 된다고들 알고들 계시는데, 가등기나 전세권이 최선순위 설정 등기가 되었을 때는 말소 기준 권리가 안 될 수도 있으니 권리 분석에 신중을 기해야 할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안산시 단원구 와동에 나와 있는 다가구 건물의 권리 분석을 해봤는데요. 너무 어렵게 생각 마시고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원리만 이해하면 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권리 분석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